경찰 조사, 무리한 기소 방어, 변호사 도움 없이 가능할까? 변호사 없이 무리한 기소를 방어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며 조사 과정에서 진술의 미묘한 차이나 증거 해석 오류로 혐의가 확대될 위험이 높습니다. 현실적으로 변호사는 사건 기록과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여 기소 가능성과 혐의 범위를 평가하고 조사 전 예상 질문과 함정을 분석하여 전략적 대응안을 설계하며 조사 중 진술 방향을 조율하여 불필요한 진술이나 오해를 방지합니다. 또한 수집된 증거의 적법성과 신뢰성을 검토하고 불리한 자료에 대한 반박 논리를 마련하여 향후 형사 절차에서 방어력을 극대화합니다. 따라서 초기 단계부터 전문적 조력을 통해 진술 관리, 증거 검토, 조사 전략 수립을 체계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핵심이며 이를 통해 무리한 기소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